팔월 십일 화요일 요제의 원형. 그러나 각각 자기 차례대로 되리니 먼저는 첫 열매인 그리스도요 다음에는 그가 강림하실 때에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요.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삼 절. 이천삼백 주야의 끝은 처음에 재림 신자들이 계산했던 날짜보다 더 늦은 천팔백사십사 년 가을임이 나중에 확인되었고 두 날짜의 중간 시기에 해당하는 천팔백사십사 년 여름에는 보라 신랑이로다 맞으러 나오라 라고 성경에 기록된 그대로의 기별이 선포되었습니다. 이 운동은 기원전 사백오십칠 년 가을에 아닥사스다 왕의 칙령이 있었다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전개되었습니다. 예루살렘을 중건하라는 아닥사스다 왕의 칙령은 이천삼백 주야의 시작점입니다. 처음에 사람들은 그 기점이 기원전 사백오십칠 년 초년일 것으로 생각했지만 그 기간은 기원전 사백오십칠 년 가을에 시작해서 천팔백사십사 년 가을에 마치는 것입니다. 유월절 양의 희생은 그리스도의 죽음을 표상했습니다. 바울은 우리의 유월절 양, 곧 그리스도께서 희생되셨느니라고 말합니다. 유월절에 여호와 앞에 흔들어 드린 첫 곡식단은 그리스도의 부활을 표상했습니다. 바울은 주님의 부활과 사람들의 부활을 말하면서 먼저는 첫 열매인 그리스도요, 다음에는 그가 강림하실 때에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고 말합니다. 요제가 추수 전에 거둔 첫 곡식이었듯 그리스도께서는 구속받은 자들이 하나님의 곳간에 드려질 부활의 때 곧 영원한 추수 전에 거둔 첫 열매이십니다. 이러한 표상들은 사건으로뿐 아니라 시기적으로도 성취되었습니다. 유대력의 첫째 달 십사 일, 곧 천오백 년간의 유구한 세월에 걸쳐 유월절 양을 잡던 바로 그달 그날에 그리스도께서는 제자들과 유월절 식사를 함께 함으로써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인 자신의 죽음을 기념하는 그 의식을 실행하셨습니다. 바로 그날 밤에 그분은 악한 자들의 손에 붙잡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. 그리고 우리 주께서는 요제의 원형으로서 제삼 일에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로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셨습니다. 그러나 각각 자기 차례대로 되리니 먼저는 첫 열매인 그리스도요 다음에는 그가 강림하실 때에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요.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삼 절.